안녕하세요. 16년째 랩터스 팬 외길 인생의 로이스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12월 28일 어제였죠. 있었던 경기 결과에 대해서 요약을 하면서 닉 널스 감독의 샌안토니오전 이후 post-game 인터뷰로 마무리를 지으려고 합니다. 지난 12월 28일에는 이변들이 속출을 했습니다. 예를 들면 어제 경기들에 대해서 클리브랜드 캐벌리어스, 샬럿 호네츠, 뉴욕 닉스 모두에 베팅을 했다면 92.44배의 배당률을 챙길 수 있을 정도로 이변들이 속출했던 어제였습니다. 제일 먼저 언급하고 싶은 팀은 LA 클리퍼스입니다. 전반전에만 무려 50점 차로 끌려다녔고요. 3점슛 성공률은 12.1%에 그쳤습니다. 50점 차라는 전반전의 점수차는 NBA 역사상 최다 전반 점수차였고 플레이오프의 복수를 시원하게 이로써 돈치치는 이뤄낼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언급하고 싶은 팀은 밀워키 벅스입니다. 지난 보스턴과의 개막전에서 클러치 자유투를 놓쳤던 아데토쿤보는 골든스테이트전에서 대승을 하면서 기세를 타는가 했더니 뉴욕 닉스와의 경기에서 20점 차로 패배를 했습니다. 이 패배의 요인 역시 3점슛 부진인데요. 골스전의 승리의 기세를 이어가지 못하고 바로 패배한 것은 아쉽습니다. 브루클린 네츠도 이변의 희생양이 되었지만 앞서 두 팀과는 다르게 104대 106 석패를 하였습니다. 카이리 어빙, 케빈 듀란트 모두 좋은 슛감을 보여주는 등 희망찬 요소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캐리스 리버트, 랜드리 샤멧 등 받쳐주는 선수들의 슛감이 약간 아쉬웠습니다. 강호 필라델피아를 20점이 넘는 점수차로 대승을 할 수 있었을 때는 이 두 듀오의 활약이 돋보였습니다. 콜린 섹스턴과 다리우스 갈랜드인데요. 이 두 선수의 장점인 득점력이 강화되고 약점인 시야가 보강이 되면서 아주 뛰어난 위협적인 선수들이 되었습니다. 또한 리그 최강 리바운드 머신이라고 할 수 있죠. 안드레 드러먼드와 좋은 시너지를 창출하고 있는 것도 좋은 요소입니다. 따라서 클리브랜드 캐벌리어스는 이 듀오에 힘입어 3승 0패라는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이렇게 팬들의 응원도 올라오고 있고요. 미국이나 한국이나 생각하는 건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 외 NBA 소식들입니다. 시카고 불스를 상대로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즈가 드디어 1승에 성공했습니다. 스테판 커리의 처남인 데미언 리의 클러치 3점에 힘입어 승리를 거둘 수 있었는데요. 한편 스테판 커리와 켈리 우브레 주니어의 슛감은 아직도 좋지 못합니다. 테리 로지어가 무려 케빈 듀란트를 상대로 몬스터 덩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덩크도 덩크이지만 one hand로 패스를 뿌린 라멜로 볼의 패스 또한 일품이었습니다. 잠깐 데미언 리의 클러치 3점과 테리 로지어의 덩크 한번 보고 가시죠.
Fell to the 5 seconds. You see, he almost threw the ball. Lee almost threw the ball in. And that's a play right there that we used to run for Scottie Pippen.
Sure.
To come off the top of that screen right there. Not for the three, but to turn the corner and go in and get a bucket for us. But you see right there, Lee almost turned it over because he was trying to get the ball to Steph Curry.
Yep.
Wow. Oh, my.
Garbage time은 영어 단어 garbage, 쓰레기에서 비롯된 단어입니다. 일찌감치 승패가 결정나서 경기를 보는 게 더 이상 큰 의미가 없을 시간대를 의미하는데요. 딱 몇 점이다 이런 게 정해져 있진 않지만 제 개인적 생각으로는 2분 이내의 시간이 남았을 때 20점 차 이상 점수가 벌어졌을 때를 garbage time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garbage time에는 평소 출장을 잘 하지 못하는 후보 선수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따라서 승리로 이끄는, 경기를 무조건 승리로 이끄는 승리 요정들이 출격하는 시간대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예를 들면 지금은 은퇴한 선수죠. 브라이언 스칼라브리니를 화이트 맘바라고 하면서 이 선수가 나오면 무조건 이긴다라는 장난 섞인 개그가 있었습니다. Hot and cold입니다. 제가 뽑은 선수는 마켈 펄츠, 카일 쿠즈마, 고든 헤이워드입니다. 마켈 펄츠는 지난 경기 26점으로 커리어 하이를 기록하며 팀의 3승 0패를 이끌었습니다. 카일 쿠즈마는 앤서니 데이비스가 결장하면서 선발로 출장하며 20득점을 거두고 좋은 야투 효율로 팀의 승리를 이끄는 데 일조했습니다. 고든 헤이워드는 현재 부상 투혼을 보여주고 있으며 지난 브루클린과의 경기에서 득점, 리바운드, 어시스트 모두 좋은 활약을 펼치며 대어를 낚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콜드 플레이어 2명 뽑았습니다. 폴 조지와 DJ 어거스틴인데요. 폴 조지는 지난 두 경기 좋은 활약을 펼치다 매버릭스전에서 카와이 레너드가 빠진 가운데 형편없는 활약을 보이며 팀의 치욕적인 패배를 이끌었습니다. DJ 어거스틴 같은 경우에는 밀워키가 지난 시즌 전력 보강을 위해 영입했는데요. 13분 출장에 야투 하나도 넣지 못하는 등 부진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폴 조지의 인터뷰에 대해서 조금 할 말이 있는데요. 폴 조지가 한 매체와의 인터뷰를 통해서 동료들이 이번 원정 경기 때문에 크리스마스를 가족과 같이 보내지 못했기 때문에 이렇게 안 좋은 결과가 나왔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말도 안 되는 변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서부의 핫팀으로는 댈러스 매버릭스를 꼽았습니다. 현재 성적은 1승 2패이지만 LA 클리퍼스를 큰 점수차로 격파를 하면서 플레이오프의 복수와 반전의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돈치치가 현재 3점 슛감이 좋지 않은데 돈치치의 슛감이 돌아온다면 더욱더 좋은 활약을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콜드팀으로는 멤피스 그리즐리스를 뽑았습니다. 어제는 경기를 치르지 않았지만 지난 두 경기에서 각각 131실점, 122실점을 기록하는 등 수비력이 좋지 않습니다. 다음 경기 상대가 카이리 어빙과 케빈 듀란트가 있는 브루클린 네츠라는 걸 감안한다면 전망이 밝지 않아 보입니다. 동부의 핫팀은 올랜도 매직입니다. 클리브랜드 캐벌리어스를 놓고 많이 고민을 했지만 현재 마켈 펄츠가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고 MIP급 기세로 득점포를 가동하고 있는 테렌스 로스의 활약이 인상 깊었기 때문에 올랜도 매직을 꼽았습니다. 콜드는 밀워키 벅스를 꼽았습니다. 현재 성적은 1승 2패이지만 뉴욕 닉스의 20점 차 garbage 패배를 한 것이 아쉬웠고 보스턴과의 경기에서도 야니스가 클러치 자유투를 흘린 게 많이 아쉬웠기 때문에 밀워키 벅스를 꼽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랩터스의 소식입니다. 닉 널스 감독이 샌안토니오 스퍼스전이 끝나고 짧게 인터뷰를 가졌는데요. 간단하게 요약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스칼 시아캄의 공격자 반칙에 대해서는 심판을 탓하진 않지만 아쉬움을 내비쳤고요. 팀 디펜스 관련해서는 드로잔을 상대로 더블팀 등 여러가지 시도를 했고 잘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지만 결과가 그렇게 나오지 못해 아쉽다는 말을 했습니다. 노먼 파월의 부진에 대해서는 파웰은 언제든 두 자릿수 득점을 해줄 수 있는 좋은 인재라고 파웰을 치켜줌과 동시에 파웰이 지금 잘 풀리지 않는 것에 대한 아쉬움을 토로하면서 인터뷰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난 시간에 언급했던 필라델피아 세븐티식서스와의 경기에서 승리를 가를 키포인트 세 가지를 꼽았습니다. 조엘 엠비드의 억제, 기동성의 우위를 점하는 것, 불필요한 턴오버를 줄이는 것, 이 세 가지를 꼽았고 이 세 가지가 잘 지켜질 수 있다면 랩터스의 첫 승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 제가 준비한 자료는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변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